안녕하세요, 아귀입니다. 자, 오늘은 2025년 1월 16일 비트코인 시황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 일단 어제 관점들 중에서 1번 관점은 조금 폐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제 1번 관점이었던 부분과 2번 관점이었던 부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자면, 자, 1번 관점은 요렇게 B파 후 C파가 내려가는 부분, 그래서 요렇게 C파가 진행 중일 거라고 보인다. 이게 1번 시나리오다. 1번 시나리오의 제 기준 마지노선은 여기 매물대 상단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요 매물대 상단에서 짧게 쇼트라이를 해본다면 요렇게 손익비가 나올 것 같다. 왜 여기까지 손익비라고 말을 하냐면 혹시나 더 큰 시나리오, 아니 더 큰 비파가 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공통구간으로 볼 수도 있을 것 같다. 그래서 요렇게 저는 매매를 할 생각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랬고 어제 실질적으로 조금 작은 봉에서 보면 이런 식으로 쐐기 형태가 그려지는 것처럼 보이길래 저는 여기서 페페 숏을 들어갔고 내려와서 반익 한 번, 반익 두 번을 날려놓은 상태에서 CPI 빔이 나오면서 쭉 상단으로 재돌파를 해놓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기 어제 말씀드렸던 게 여기를 장대봉으로 뚫고 살짝 뚫은 다음에 여기서 비비다 떨어지는 게 아니라, 혹은 꼬리 이렇게 달고 떨어지는 게 아니라 장대빔으로 뚫거나 여기에서 길게 자리를 깔아준다면 한 발 더 치는 걸 우려해야겠다라고, 걱정해야겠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어제 CPI 빔으로 그냥 하이패스로 통과를 해버렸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하방은 없나요? 라고 하면 어제 말씀드렸던 2번 시나리오가 아직은 살아 있습니다. 어제 두 가지 시나리오 말씀드린 거를 기준으로 한번 작도를 해보면 어제 1번 시나리오는 이거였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2번 시나리오는 여기가 저점이었을 경우를 상정으로 했을 때 아직도 이 시나리오가 종식되지는 않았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드렸던 부분은 이렇게 어제 첫 번째 시나리오대로 이런 식으로 빠진다면 좀 덜 빠질 거고, 왜냐 여기서 A, B, C가 다 나왔으니까. 근데 만약에 여기가 비파라면 이만큼 떨어진 만큼의 한 번 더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드려서 이 시나리오가, 두 번째 시나리오가 더 크게 떨어지는 시나리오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아마 기억하실 겁니다. 자, 이렇게 브리핑을 드렸고, 그러면 지금 상황에서는 어제 말씀드렸던 첫 번째 시나리오는 현재 거의 폐기된 상태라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요. 그리고 어제 중요했던 부분은 제 기준 숏 관점을 폐기하는 기준은 아마 여기를 넘기는 건 제 기준에서 숏이 조금 많이 확률이 줄어드는 컨펌 구간일 거라고 생각을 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지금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 이대로 이렇게 넘어가 버리면 떨어져도 상방을 뚫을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라고 보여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건드리지 않는 상황이라면 저는 이 비파, 이 자체가 비파고 이후 더 크게 빠진다라는 관점을 현재는 유지를 하려고 합니다. 자, 오늘 관점은 사실 요 정도가 전부예요. 그래서 아마 이 라인이 어떤 라인이냐면 이전 채널을 보면 이전에 제가 그어놨던 채널이 자, 요런 식으로 그어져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보면 이 자리가 무슨 자리냐면 retest를 했던 자리예요. 여기에서 상방 돌파하고 휩소로 다시 들어올 때 이렇게 보시면 작은 봉으로 볼까요? 이런 식으로 retest를 하고 진입했다, 진입 retest 하고 쭉 빠진 자리입니다. 그래서 이 자리가 되게 중요한 자리거든요. 여기에서 이제 동일한 부분에서 저항을 받았기 때문에 아마 여기가 여기를 돌파하기 전에 이 상단을 돌파하기 전에 가장 강력한 자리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을 했고, 그래서 지금 만약에 이 자리에서 걸려준다면 여전히 C 바로 빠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더불어서 오늘 말씀드릴 거는 한 가지 추가로, 더불어서 오늘 말씀드릴 거는 대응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리고 싶어요. 대응이라는 게 뭐냐면 어제의 경우를 가지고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어제 저한테 조금 한탄하시는 분들이 좀 있었어요. 네 관점대로 매매했다가 손실 봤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항상 저는 지금 밑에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항상 이 밑에 제 관점이므로 관점만 가지고 매매하지 말라고 말씀은 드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관점을 참고하셔서 그걸 기준으로 매매하셨다면 처음부터 끝까지 제가 말씀드린 대로 매매하셨으면 좋겠어요. 차라리 제가 어제 무슨 말씀을 드렸냐면 두 번의 그 A와 B, 그러니까 작게 떨어지는 관점과 크게 떨어지는 관점에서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자 보세요. 아마 어제 영상 돌려보시면 나올 텐데, 여기까지고 B파가 이렇게 나오고 여기서 죽는다면 여기서는 짧게 스탑 로스 치고 그 다음에 숏 치면 공통 요렇게가 나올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는 이 관점은 여기를 넘기면 안 될 것 같다. 제 기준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에 들어갔다면 스탑 로스는 여기 고점이 깨지면 나가야 된다. 손절을 쳐야 한다 라는 얘기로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짧게 칠 겁니다 라고 말씀드렸고, 그리고 두 번째 시나리오를 염두했을 때도 여기서도 만약에 여기서 들어갔다면 짧게 칠 겁니다. 여기 고점이 깨지면, 꺾인 순간에서 여기 고점이 깨지면 저는 이 관점도 폐기할 겁니다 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형님들 기본적으로 손절 기준을 꼭 만들어야 합니다. 거래소가 다른 요소들은 모두 거래소가 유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근데 유일하게 거래소가 불리한 요소가 저는 스탑 로스라고 생각해요. 유저가 좋은 거. 왜 그러냐면 내가 보지 못하고 내가 대응하지 못하는 찰나 빔을 쏜다든지 이럴 때 적어도 내가 여기에다 로스를 걸어놨는데 주문가가 밀릴지언정 스탑 로스를 나가서 내 시드를 지켜주기 때문이에요. 그쵸? 그리고 관점을 가질 때는 우리가 공부를 하잖아요. 차트 기술적 공부, 기술적 분석을 저희가 한단 말입니다. 저는 기술적 분석을 기준으로 매매를 하는 사람이에요. 항상 기술적 분석을 얘기하면 야, 선 긋고 줄 긋는다고 다 돈 버냐? 라고 물어보시거든요. 정확히 말하면 기술적 분석을 해서 선과 줄을 긋고 뭔가를 분석을 한다고 해서 이 두 가지가 돈을 벌게 해주지는 않아요. 근데 이 두 가지를 하는 이유는 내 관점상 기술적 분석을 통해 도출해낸 관점상 제 기준에 어제 여기에서 작은 시나리오로 빠질 때에는 적어도 여기가 깨지면 이 시나리오는 폐기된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저는 여기가 스탑 로스 라인이 되는 거거든요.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우리가 선과 줄을 긋는 이유는 선과 줄이 돈을 벌게 해준다기보다는 기준을 잡기 위함이에요. 이 기준이 내가 어디서 손절을 해야 되고 내 관점이 어디를 가면 틀리게 되는지 이 기준을 모르신다면 이 기준을 찾기 위해서 공부를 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이것 자체가 돈을 벌게 해주지는 않습니다. 막연하게 모든 작도를 다 지우고 이 상태에서 그냥 오를 것 같아 내릴 것 같아 라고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기준을 세워두고, 아, 여기 깨지면 내가 일단 숏은 나가야 돼 라는 기준을 세우기 위해서, 이 기준이 있어야 내가 뇌동을 덜 할 수 있고 그리고 내 손실이 커지는 걸 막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근데 기준을 잡았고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기준을 잡았고 내 매매 계획은 여기에서 숏으로 떨어지는 거였는데 그게 틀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그게 다시 들어와서 틀어졌음에도 불구하고 내 포지션을 유지하고 있는 건 기술적 분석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대로 매매를 하지 않은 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 숏을 보고 여기서 꺾일 거라고 보고 들어갔는데 여기가 돌파났음에도 불구하고 여기에서도 숏을 계속 홀딩하고 있는 건 아무것도 안 한 겁니다. 그냥 대응을. 자, 또 한 가지로 볼까요? 이거 작은 봉으로 보면 제가 어제 숏을 들어갔잖아요. 제가 어제 여기서 숏을 들어갔어요. 페페를. 그죠? 근데 만약에 아, 난 안전하게 보고 싶어. 이거 쐐기 보였고 여기에서 이탈하고 내가 확인 매매 할 거야 라고 했을 때 이탈하고 이 쐐기 하단 retest라고 하는 개념이 있죠. 다시 체크하러 올라올 때 여기에서 숏을 들어갔다면 내려왔을 때 물론 반익을 하면 가장 좋겠지만 욕심이 그득그득해서 내가 여기서 숏 들어가고 여기에서 반익을 안 했어. 안 했더라도 여기가 깨지면 적어도 밖으로 나갔어야 한다는 거예요. 제 기준 여기서 만약에 상단까지 여기가 스탑 로스라고 봤을 때 나갔으면 0.37%죠. 그러면 10배 쳐도 3.7% 손실이고, 여기서 들어가서 내가 여기 고점에 내가 들어갔던 자리 기준의 고점을 나가도 1.6%, 만약에 재진입까지 본다고 해도 6.3%예요. 그러면 10배 치면은 6.3% 손실 보는 거죠. 0.63이니까. 적어도 늦어도 여기에서는 나갔어야 되고, 여기에서 들어가서 내가 진짜 말도 안 되게 확인 매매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확인 매매한 자리가 아니라 그냥 여기 내가 고점을 가지고 스탑 로스를 잡을게 라고 잡아도, 그렇게 잡는다고 하더라도 손절 범위는 1%가 안 됩니다. 그러면 10배 치면 이만큼 넓게 잡았으니까 사실 10배 안 치고 더 짧게 쳤겠지만 10배 친다고 해도 10% 손실이 안 나야 되는 게 정상이에요. 그게 내가 기술적 분석을 했고 기술적 내가 분석한 대로를 기준으로 매매를 했을 때 일어나는 최대 손실폭이거든요. 근데 이걸 다 때려 맞았다면 형님들이 그렇게 하면 안 된다. 그렇게 하시는 건 제 문제라기보다는 형님들의 매매에 대한 부분들을 다시 한번, 이 기술적 분석에 대한 문제라기보다는 형님들의 매매하는 형식에 대한 것들을 조금 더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라는 부분들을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스탑 로스는 저는 진짜 손절에 대한 부분들 따로 영상을 다룰 정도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관점이 틀어졌을 때 미련 갖지 않고 그 관점을 기준으로 손절이 나가야 된다라고 설명을 항상 하고 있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꼭 항상 말씀드리지만 스탑 로스는 안전벨트입니다. 안전벨트가 있다고 해서 사고가 안 나거나 혹은 안 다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사고가 나는 건 어쩔 수 없는 거고, 다치더라도 덜 다칠 수 있는 게 안전벨트거든요. 죽지 않는 거예요. 끝나지 않는다고. 매매도 똑같은 구조라고 생각해요. 여기에서 스탑 로스를 설정하면 다치죠. 틀렸을 경우에 스탑 로스가 나갑니다. 손실이 나요. 매번 100% 다 맞출 수 있는 관점을, 그러니까 100% 다 수익이 나는 트레이더는 없거든요. 장담할게요. 100% 수익을 내는 트레이더는 전 세계 단 한 명도 없습니다. 근데 그러면 언젠가는 사고가 날 텐데, 이 사고가 났을 때 한 방으로 이럴 때나, 아니면은 예전에 뭐 마운트곡스 같은 경우에 진짜 이렇게 쭉 빠질 때, 진짜 반등도 없이 쭉 빠질 때나, 내가 그 한 방으로 사망하지 않으려면, 사망하지 않고 그냥 다치는 정도로 끝내려면 스탑 로스 손절은 꼭 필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형님들 매매하실 때는 관점이 있으시면 참 좋겠고, 만약에 이런 기준점을 못 잡겠거나 관점이 없으시면 공부를 하시거나 기술적 분석이라는 거에 대한 관심을 좀 가져보셨으면 좋겠고, 기술적 분석이 모호하지 않고 조금 더 명확한 기준을 잡기에 좋아요. 그래서 그 기준으로 봤을 때 새로운 기준을 내가 기준 설정이 좀 미흡하다면, 내가 어디서 손절 쳐야 될지 모르겠다면 기술적 분석에 대한 공부를 좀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기술적 분석을 할 수 있다면, 내가 기준점을 잡을 수 있다면 그 기준점이 되었을 때에는 기계적으로 손절을 치는, 다시 들어오더라도, 물론 이런 경우도 있어요. 트랩을 주는 경우도. 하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 유도리는 나중에 실력이 생겼을 때 유도리를 부리는 거고, 일단 여기서 손절이 나가고 재진입을 하더라도 이 기준점을 가지고 기준점을 기반으로 매매하시는 걸 꼭 추천드립니다. 아닐 때 <clears throat> 아이고, <clears throat> 목이 기침이 <clears throat> 사례가 걸려가지고 죄송합니다. 아닐 때에는 확실하게 그 아닌 기준을 가지고 손절을 칠 줄도 알아야 된다라는 부분들을 꼭 오늘 한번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정리를 하면, 어제 관점은 여기에서 틀어졌고, 그래서 여기서 폐기를 하고 손절이 나갔어야 하고, 지금의 관점은 여기까지는 아직 숏이 유리하다고 본다. 그리고 여기에서 숏이 나온다면 어제 생각했던 이 부분보다 더 빠질 가능성, 8 초반이나 7자까지도 볼 수 있는 가능성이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한다 라고 오늘 정리를 해볼 수 있겠고, 저희가 강의도 하고 있습니다. 지금 4기 강의가 지금 거의 끝나가서 곧 모집을 5기 강의 시작을 할 텐데, 이거 진짜 꼭 간곡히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까 말했던 기술적 분석이 의미 없지 않습니다. 저는 그렇게 굳건하게 믿습니다.
기술적 분석이 형님들의 손절 라인을 만들어 줄 거고 그 손절 라인을 지켜서 손절했을 때 기회가 더 남아 있을 거예요. 도마뱀처럼 도마뱀이 꼬리를 자르고 날아가서 나중에 이 꼬리가 자라나면 온전한 그 한 사람이 온전한 한 도마뱀이 되듯 손절은 이 꼬리 자르기를 잘 해야 한다. 그 기준을 언제는 꼬리를 잘라야 하고 언제는 꼬리를 자르지 않아야 하는지에 대한 기준을 잡아드리는 게 공부고 기술적 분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형님들 저희 강의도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어제 손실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오늘 제가 드린 말씀에 대해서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저희 더보기란과 그리고 댓글창, 고정 댓글창 보시면 텔레방과 카톡방이 있는 거 아실 수 있을 겁니다. 많이들 오셔서 같이 공부도 하고 기준도 잡고 많은 성장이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